함께 나눌 공과의 제목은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입니다. 먼저 공과 보면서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아멘. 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증인은 무엇을 전하고 또 어떻게 증인의 삶을 살 수 있을까? 오늘 말씀을 들었는데요. 우리 말씀 그림을 오리고 또 공과지에 붙여가며 주신 말씀 다시 한번 새겨보겠습니다. 먼저 말씀 그림 오려보겠습니다. 말씀 그림을 오려봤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이었죠. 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증인은 어떤 사람인가요? 예수님을 믿고 그리고 새 생명을 얻은 사람입니다. 붙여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증인은 무엇을 전하는 사람일까요? 무엇을 전하고 있나요? 십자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전하는 거예요. 십자가의 복음을 전합니다. 붙여보겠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새 생명을 얻은 사람은 이 십자가의 복음, 나를 살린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증인을 통해서 어떤 일이 이루어지나요? 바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죠? 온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고 예배하고 찬양하는 것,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 구원받는 일입니다. 붙여보겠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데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증인을 사용하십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우리는 증인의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우리 힘으로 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성령님께서 도와주셔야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복음을 전하며 증인으로 살 수 있습니다. 붙여보겠습니다. 그래서 성령님 도와주세요. 성령님 충만하게 우리를 채워주세요. 기도할 때 우리는 증인의 삶을 살게 됩니다. 말씀 그림을 붙여봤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신 예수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증인이 되라고 하셨습니다. 증인은 어떤 사람인가요? 예수님을 믿고 새 생명을 얻은 사람. 이런 사람은 자기에게 새 생명을 준 이 십자가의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증인은 복음을 전합니다. 이런 증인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 어떤 일이 이루어진다고요? 바로 하나님의 뜻, 온 세상 구원이 이루어집니다. 어떻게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증인의 삶을 살 수 있을까요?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요? 성령의 능력, 성령의 충만을 구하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도와주셔서 우리 마음이 예수님의 생명으로 가득 찰 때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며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한 주간도 말씀 기억하며 십자가 복음 붙드는 증인의 삶을 사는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